광기 상현 밴드.
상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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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찢, 찢어버리고 와.
아, 어떡해! 어떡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어떡해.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전 좀 걱정이 되는 게 우리 상현 팀은 본인들의 무대를 하지도 않았는데 너무 남의 팀에 에너지 많이 쓴 거 아닙니까?
좀
다 따라 부르고 춤추고. 괜찮으시겠어요?
근데 진짜 무대가 재밌으면 사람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상현의 무대 만나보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할까?
자, 밑으로 하나, 둘, 셋, 화이팅!
계속 에너지 있는 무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결승까진 가야죠.
창밖을 보면 비는 오는데 괜스레 맘만 울적해. 울적한 맘을 달랠 수가 없네. 잠도 오지 않는 밤에
와, 코러스 잘해.
슬픈 노래는 듣고 싶지 않아. 내 맘속에 잠들어 있는 네가 같아져 다가와. 나는 긴긴 밤을 잠 못 들 것 같아. 창밖에 비가 내리며 뭉툭하니 살에 기대어 앉아 기타를 튀기며 노래를 불렀지. 네가 즐겨 듣던 그 노래. 창밖을 보면 비는 오는데 괜시리 맘만 울적해. 울적한 맘을 달랠 수가 없네. 잠도 오지 않는 밤에 이제 나의 희미한 기억 속에 너는 점점 더 멀어져가고 나의 슬픈 미소만이 나의 맘속에 가득 남아 흐르고 있어. 이렇게 비가 오는 밤이면 너는 나를 더욱더 슬퍼지게 해. 언제나 즐겨 듣던 이 노래가 내 귓가에 아직 남아있는데 이렇게 비가 오는 밤이면 내 지친 그리움으로 널 만나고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난 너를 찾아 떠나갈 거야. 이렇게 네가 오는 밤이면 내 지친 그리움으로 널 만나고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난 너를 찾아 떠나갈 거야. 오, 다 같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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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자, 여러분들 이제 다 같이 할 거예요. Let's go. 짜짜라라라라 짜짜라라라라. Okay, I feel so good. 짜짜라라라라. Okay, let's go. 가보자. Whoa, whoa, yeah. Oh, 이렇게 네가 오는 밤이면 내 지친 그리움으로 널 만나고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난 너를 찾아 떠나갈, 너를 찾아 떠나갈 거, 너를 찾아 떠나갈 거야. Oh, whoa, everybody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멋있다.
아, 너무 잘한다. 아, 너무 잘해.
아, 멋있다. 역시 잘한다.
어. 이게 상현이구나.
아까 그렇게 노래하지.
그치고 나면.
자, 지금부터 상현의 심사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역시나 너무 좋았습니다. 네. 하지만 상현 씨가 앞에 너무 즐기신 게 아닌가.
어.
오늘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은 게 보여서 좀 아쉬웠어요.
음.
그래서 거의 목은 그만해 하는데 진짜 어떻게든 정말 쥐어짜서 온 힘을 다해 한 것처럼 느껴져서 아, 좀 더 앞에 있으면 더 좋은 무대를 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조금 아쉽지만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
아. 음. 어.
그
그러니까 프론트맨의 무게입니다. 오늘 본인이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사실 이 밴드에 묻혀지는 이 분위기가 또 이만큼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뭐 또 배웠으리라 봐요. 이렇게 어, 남의 잔치집에서 이렇게 나 혼자 경거망동하면서 소리 지르고 놀면 내 무대를 망치는구나. 예, 이걸 좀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발성이 목이 많이 상하는 발성이에요. 이거는 사실 연구밖에 답이 없어요. 그래서 피아노 실력만큼 노래 실력이 탑재가 되면 진짜로 굉장히 오랫동안 음악을 할 수 있는 그런 팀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노래 연구를 진짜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좀 극단적인 표현이지만 그 저도 더티슈와 상현의 어느 팀도 떨어질 수 없다에 크게 동조한 사람으로 오늘 무대만 봤을 때는 우리가 그렇게까지 두 팀을 고민했을까라는 의문은 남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치가 워낙에 높았던 팀이니만큼 어, 여러모로 좀 아쉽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특히 보컬 그리고 어, 연주도 뭐 워낙에 수준급이기 때문에 어, 약간의 미스도 여러분들이 잡아내셨습니다. 자, 상현 결과 확인하겠습니다.
아슬아슬하다. 아, 이거 큰일 날 수도 있겠다.
어떻게 되려나?
아쉽다는 약간의 미스도 여러분들이 그래도 잘했어.
저것도 칠백삼십 이상. 저것도 아니 칠백이십.
자,
완전.
뭐 떨어질 일이 없지. 상현은 뭐 근데 일 등은 못할 것 같아.
잘할 거라고 기대. 냉정하게. 어. 그건 맞아.
근데 앞전에 홀리 배워와서 그런지 살짝.
아, 아 홀리 배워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오 등 할 것 같아요.
우리 위에만 끼지 마라.
어, 난 우리 우리가 더 잘했다고 생각해. 나는 솔직히.
과연 몇 점에 몇 위를 차지했을까요? 상현 밴드의 점수 보여주세요. 오 위입니다. 오 위입니다. 칠백이십육 점이 나왔습니다. 오 위입니다. 칠백이십육 점.
아싸, 상현 이겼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 위에 랭크가 됐습니다. <laughs> 상현 밴드 역대 제가 본 이래로 가장 침울해 보이는데,
아까 말씀해 주셨던 대로 팀원들한테 피해를 많이 끼쳤기 때문에 앞으로 그 책임을 정말 통감하는 사람이 되고 멋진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보기 좋다.
정말
지금 말씀하시는데 벌써 목소리가 까끌까끌해요.
목이 갔어.
목이 갔어요.
어.
액션은 똑같이 해주시는데 소리만 안 내면 돼요.
네.
그렇지.
어.
그렇게 하면 돼요. 보컬은 꼭 그렇게 하세요.
그래요. 많은 걸 느끼는 하루가 됐길 바랍니다. 자, 자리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